후반 가면 딜로 갈 때가 더 재밌긴 해. 근데 좀 구려서 그렇지.
우리 거야?
재미는 확실히 있어요. 보는 맛도 있고. 에이피 누누가.
어떤 장로님이 쓰던 표현이야.
나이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야, 초반에 진짜 되게 말렸는데 여기서 좀 메꿨다.
지금 시체놀이 하는 거지?
역시 이럴 것 같더라니. 이러면 딜교환 한번 잡았네요. 그렇지. 요네가 궁 쓰면 저기 맞으면 죽는단 말이야. 내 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좀 안전하게 했더니 요네가 좀 무리했네. 일단 각오는 있거든? 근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네가 텔포가 있어가지고 빨리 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승진
야, 근데 에이피로 가니까 세긴 세다.
더블 킬.
보사 다 먹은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재밌다. 근데 에이피가 확실히 재밌긴 해. 데미지가 좀 시원시원해가지고.
완전 시리시리시리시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이거 미포 죽겠어. 마오카이가 미드 맞고
윌라프!
내가 bottom 봐줘야겠다.
더블 킬.
오케이, 좋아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 해치고 싶지 않았어.
근데 그 킬을 내가 다 먹어서 좀 부담스럽네.
거야. 앞으로 가자, 윌라프! 누구도 우릴 막을 수 없어.
이거 먹고 top 가자.
호박력 주먹으로 조칙을 다 부셔버렸으니까.
어, 미드 한번 갈까? 요네가 집을 안 갔네? 잡았다. 그렇지. 아니 근데 나 킬 너무 많이 먹어. 벨베스 좀 먹어야 되는데 좀 부담스럽게.
너무 별로야. 영웅이 되기가.
어수여가지고 킬이 되려나 근데? 아트록스 한번 봐볼게요. 에이피긴 한데 점막 없어가지고 이게 되려나? 어플 썼다. 오, 야 이게 되네? 좋아요, 메자이.
아,
점화가 없어가지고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잡았네. 어? 잡았다.
떨어질 뻔했네.
근데 에이피로 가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시원시원해가지고 재밌네. 별로긴 하지만 재미만 있으면 됐지 뭐. 와, 데미지 봐. 여기가 그마 구간인데 이렇게 잘 되지? 이러면 안 되는데?
눈으로 싸우는 거야.
나 이러면 어수 들지도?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
어? 나 지금 눈 떠인 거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룰루 한번 봐볼게요. 원콤. 뭐야.
모두는 우리를 좋아할 수밖에 없을 거야.
와, 어수 데미지 보여요? 개센데? 아니 진짜 딜 데미지가, 와, 이게 어수의 힘인가? 어수 들까 그냥? 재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꿀인데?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난입이었으면 살았다. 근데 이거 난입이었으면 살았어. 어수여가지고 죽은 거예요. 이게 어수가 D가 없어. 한번 시식이 걸리면 무조건 죽어요. 데미지는 세지만. 한번 걸어볼까? 암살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깝다. 그거 잡았지? 이게 어수거든. 근데 난입이었으면 아까 안 죽긴 했어요. 근데 어수여가지고 한 명 될 것 같다.
영웅이 돼서 좋은 점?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도 괜찮다는 거.
미드 걸자. 근데 와드가 있나? 잘 빠지네. 어어어, 좋은데? 이거 먹고 바로 먹자. 어수 좀. 아니면 걸까?
지금 처리하는 거지?
야야, 안되겠다, 안되겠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어?
잡아주고. 어수. 아, 근데 바로 못 간 건 좀 아쉽다.
치고 싶지 않았어.
근데 매장에는 다 복구했네?
싸우는 거야.
나쁘지 않아 이러면.
보물을 찾으려면 크게 떠야 해.
내가 캐리하지 뭐.
해골이나 녹슨 칼 같은 거 말이야. 신난다.
내가 캐리하면 되지 뭐. 요네 오는 거 잡아줄게요. 아, 그라가스 오네? 이거 원콤? 어수니까 가능한 플레이.
나 때문에 사람들이 다치는 거 별로야.
겁나 쌤.
그래서 영웅이 되기가. 넌 발소리로
피업하고
나 피리로 멜로디를 맡을게.
갈게요 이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데미지 봐. 아! 어, Q 썼는데 뭐야. 캔슬돼가지고 안 나갔네? 그래도 끝났다. 근데 어수 누누가 재밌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수 누누가 재밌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재미 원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지. 딜량 일 등. 재밌다.
To the bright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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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Go to the bright side.